안녕하세요. 틈틈육아입니다. 오늘은 1부와 2부 영상에 이어 책 현명한 부모는 아이를 느리게 키운다를 다루는 마지막 영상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One Step Behind, One Step Ahead 이론을 통해 조기교육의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고 나아가 내 아이에게 맞는 교육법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아이일수록 어른에 비해 여러 학습 경험을 받아들이는 것이 쉽기 때문에 이때 적절한 학습이 이루어지면 큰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이것이 조기교육을 하는 이유이죠. 그런데 지난 영상에서 알아본 것처럼 아이의 뇌발달 단계를 고려하지 않은 조기교육, 인지적 측면만 강조하는 조기교육, 무조건 빨리 가르치면 된다는 속도를 중시하는 요즘의 조기교육의 모습은 부작용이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부작용이 없는 현명한 조기교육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영유아기의 특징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One Step Behind와 One Step Ahead 이론을 통해 이야기 풀어가 보겠습니다. 영유아기의 가장 큰 특징 무엇일까요? 바로 호기심이 많다는 것이죠. 아기가 무언가를 계속 탐색하려고 하고 새로운 것을 보면 기뻐하고 더 알아가고 싶어 한다는 것을 육아하시면서 느끼실 거예요. 이처럼 아이가 어떤 것에 호기심을 보일 때 아이보다 한 발짝 뒤에서 살짝 밀어주는 것이 One Step Behind 이론이고 반대로 한 발짝 앞서서 이끌어주는 것이 One Step Ahead 이론인데요. 저자는 이 두 가지 방법이 병행될 때 최고의 교육이 이루어진다고 말합니다. 제가 이해한 바로 이 이론의 핵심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아이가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것에 호기심을 갖는지 살핀다는 것. 둘째, 두 발자국, 세 발자국이 아닌 딱 한 발자국 앞 혹은 뒤에서 아이가 탐구하고자 하는 그것을 지지해주고 끌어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언제 one step ahead를 하고 one step behind를 해야 할지 알아야 한다는 것이겠죠. 이 타이밍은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바로 아이를 평소에 잘 살피면서 아이가 지금 무엇에 관심 있어 하는지, 무엇을 재미있어 하는지, 어느 정도의 뇌발달 단계에 와 있는지를 관찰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잘 알아차리지 못하면 아이가 어떤 학습을 하기 위한 최적의 시기를 놓쳐버릴 수도 있고 반대로 전혀 아이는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성급하게 앞서가는 우를 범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갓 돌된 아이에게 한글을 가르치려는 부모들이 종종 있는데요. 물론 아이가 앞서 언급한 것처럼 한글에 호기심을 보이고 탐구욕을 보인다면 한글을 배우는 걸 굳이 말릴 필요는 없습니다. 유독 인지적 측면에서 빠른 발달을 보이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아이가 전혀 관심 있어 하지도 않고 현재 뇌 발달 단계에도 맞지 않는데 한글 공부를 억지로 시키는 것은 부작용을 일으킬 확률이 매우 큽니다. 물론 강제적으로 가르치면 아이가 한글을 외워 읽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한글을 그저 동그라미와 막대기 정도로 인식할 따름입니다. 저자는 이를 앵무새가 사람의 말을 따라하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비유합니다. 그래도 어쨌든 한글을 읽을 수 있게 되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사고하지 않고 무작정 외우는 학습 습관을 들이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에 대해서 뒤에서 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케이스를 하나 더 소개할게요. 바로 저자의 여동생과 조카의 이야기인데요. 두 돌 갓 지난 딸이 할머니 댁 지하철역에 푯말을 읽는 것을 보고 우연이겠거니 했는데 다른 곳에 가서도 그 글자를 정확히 읽더랍니다. 그것을 보고 신이 나서 여동생이 저자에게 전화를 했다고 해요. 그런데 어떻게 막 2돌 지난 아이가 그 글자를 읽을 수 있었을까요? 아이는 할머니 댁에 가는 것을 매우 좋아했는데 할머니 댁에 갈 때마다 그 지하철역의 이름을 들으면서 기억하게 되었고 결국 그 글자와 이름을 연결해서 외우게 된 것입니다. 즉 아이가 그 글자를 읽을 수 있게 된 것은 순수한 관심 때문이었어요. 하지만 저자의 여동생은 이것을 보고 흥분해서 이제부터 한글을 가르쳐야겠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저자는 여동생에게 지금 시기에 정식으로 한글을 가르치는 것은 교육 효과가 떨어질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아이가 글자를 읽는 원리를 깨닫는 사고력이 길러지는 시기는 더 이후에 형성된다고 하면서 여동생을 설득했죠. 하지만 엄마 된 욕심에 여동생은 딸을 앉혀놓고 한글을 가르치기 시작했고 결국 얼마 후 딸이 글자 카드를 집어던지며 짜증을 내 공부를 포기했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저자는 자신의 여동생 이야기 외에도 다양한 상담 케이스들을 소개하면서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립니다. 아이와 맞지 않는 강요된 조기교육은 학습 효과가 낮고 자신감을 저하시키며 이해하고 사고하기보다는 무조건 외우려고만 드는 나쁜 학습 습관을 만든다. 반대로 좋아하는 것과 연관된 학습을 했을 경우 학습 의욕이 높아지고 그것이 결국 아이의 뇌에 또렷하게 각인된다. 이것이 바로 one step ahead, one step behind 이론을 실천해야 하는 이유, 즉 무엇을 언제 가르칠 것인가를 부모가 일방적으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의 입장에서 접근하고자 노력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내 아이에게 맞는 학습법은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앞서 소개한 이론과도 일맥상통하는 방법을 저자는 소개하는데요. 그것은 아이의 뇌 발달 단계에 맞는 학습을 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뇌 발달이니 뭐니 이런 것이 너무 헷갈린다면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고 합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것을 시키자, 아이가 원하는 것, 하고 싶어하는 것을 시키자, 아이가 잘 할 수 있는 것부터 시키고 새로운 학습을 시키기 전에 아이의 흥미와 준비도부터 살펴보는 것이죠. 그러나 거기서 그쳐서는 안 됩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것을 밀어줌과 동시에 아이가 싫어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그 이유 또한 파악해야 합니다. 아이가 그 학습을 싫어하는 이유가 단순한 변덕 때문인지 발달상의 문제 때문인지 아이 성향과 맞지 않는 것인지 아니면 어떤 환경적인 요인으로 인한 동기 부재 때문인지를 파악하고 그 원인을 없애주어야 합니다. 이는 학습의 기본 바탕을 마련하는 중요한 작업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생각해보고 노력해보아도 알 수 없다면 일단은 학습을 강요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싫어하는 것을 통해서는 제대로 된 학습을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흥미도 느끼지 못한 채로 학습을 계속해 나가면 아이는 무조건 피하려 들거나 부모에게 거짓말을 하거나 아무 생각 없이 외우려고만 하게 됩니다. 그리고 특히 이 외우려고만 하는 습관이 반복되면 뇌가 한 방면으로만 고착되는 일이 벌어질 수 있어요. 사춘기까지 뇌 발달은 계속 이루어지기 때문에 부모는 조급함을 버리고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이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다른 아이와 비교하거나 시킨 만큼의 어떤 학습 결과를 요구하는 식의 태도는 아이를 망칠 수 있는 위험한 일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해요. 아이를 느리게 키운다는 것은 그저 아이를 방목한다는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인내심을 갖고 주의 깊게 시시때때로 변하고 성장하는 아이를 관찰하며 그에 따라 적절한 학습을 하도록 돕는 적극적인 육아였죠. 이 책은 자녀의 학습 지도뿐 아니라 한 아이의 보호자로서 어떻게 아이를 키우는 것이 아이를 위한 것일까를 고민하게 한 책이었습니다. 아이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 아이를 기다려주는 것, 그리고 아이에게 어떤 어려움이 생겼을 때 모범 답안 같은 경직된 솔루션만 들이댈 것이 아니라 아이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그 상황을 유연하게 대처해 나가는 능력이 부모의 중요한 역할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어렸을 때 미국에서 살다가 한국으로 와 한국 초등학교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걸렸던 저희 자매를 부모님이 어떻게 키우고 보호해 주시고 기다려 주셨는지도 문득문득 떠올라 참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때는 몰랐는데 이제야 그 당시 저희 부모님의 인내심과 지혜가 얼마나 위대했는지 깨달아지네요. 저 또한 그런 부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